아,
아니 승용차 여기 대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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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구나, 어르신.
침실해야 되니까.
아, 그래, 알았어. 무슨 얘기지? 잠깐만 차를 옮겨있다. 아버님 안 됐다, 이씨.
네.
그다. 그 옆에 빼자, 빼주라고 편하게.
근데 이런 게 쌓이면 자료가 환경, 환경부에서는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내가.
예. 어, 자료라니까 중요하잖아. 그럼, 음. 그럼. 더군다나 국내 차도 아니잖아. 일본 차라는 거.
네, 그렇죠. 이제 초월하는 거죠.
음. 닛산 차. 다시 한 번 더 자료를 할 거고, 보낼 거라고.
잠깐 대표님 이걸 내가 씨에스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음. 이것도 다 찍어 나한테 주라고.
예, 그렇죠.
어, 잘 찍으니까. 음, 자료니까 중요한 거니까.
제가 바라는 게 이거였어요, 대표님.
음. 차만 잠깐 오자, 님아. 잠깐만 옆에 옮겨봐. 그 옆에, 그 옆에 찍고 다니겠다.
아, 요, 요, 요것만 보내드리고.
어. 음. 인사할 시간도 없다, 서로. 그래.
전화번호 뭐 쓰세요? 몇 번 써요, 형님?
오빠 문자 거? 아, 저, 주라고.
일사육구 쓰세요? 이구이구 쓰세요?
나?
예.
나 바뀌었잖아, 전화번호.
그니까 몇 번, 예.
공일공, 어, 어, 팔삼오구, 일사육구. 바뀌었잖아. 머리가 아파갖고 내가 다행히 회복돼서 다니까. 에이, 잠깐만요. 뭐, 얘기했어. 기다리셔요. 예, 조금만 움직이려고 그래. 신경 쓴다고 저도. 저쪽에 아까 텐데 잠깐 세워놓으라고.
예, 보냈어요.
어, 코너에다가, 응. 코너 줘보라고. 우리 본부장님도 나한테 보내주시고. 한번 얼굴 대대. 아이고, 우리 본부장님. 지지할 거니까. 좋아. 증거 자료 다시 한번. 자, 우리 아우님은 설치한 지가 얼마 됐다고 이야기했지만, 굳었던 얘기, 뭐가 달라졌어요?
예?
예. 목소리만 딸 테니까 다시 한번.
뭐가 달라져요?
무슨 차에 들렸지? 차가? 저 차가.
레- 렉서스 이에스 삼오공.
아우님 차. 언제 설치하셨지, 제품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마도 이천,
예. 몇 년도였어요? 이천.
아, 뭐, 한, 시간 오래됐죠.
오래됐잖아, 시간이.
저도 한,
그죠? 예.
측정값 일 점 영인데 지금 영 퍼센트 나왔다는 얘기죠?
네.
아, 대단하지.
십사, 십사 년도 정도 되지 않을까.
십사 년도도 봐봐, 그럼 몇 년이냐고.
음. 예.
그렇잖아. 응?
이천십사 년도 되지, 되, 되지 않았나 싶네요.
음.
제가, 제가 형님 안 지가 언제 됐죠?
벌써야. 십 년이 다 됐지. 이거 따기 전에 설치했으니까 있잖아.
십,
그렇잖아.
십 년까지는 아닌 것 같고, 하여튼.
그럼. 저기 단 길이, 길이, 시간이 시간 다, 다 나타나고, 오늘 가 법원, 뭐야, 어디, 어디, 어디 갔다 왔죠?
예.
무슨 검사 받았다 왔죠?
자동차 종합검사.
검사 가서 받으셨는데, 뭐 어떤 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분들이 뭐라 그래요? 개발하신 분들이.
아, 이거하고 똑같은 거야, 내용이.
아, 이달 이렇게 되더라. 예, 내가 영상도 하겠지만, 예.
내가 찍어드릴게요, 대표님.
어, 차가
잠깐만요.
음.
너무 좋다고, 상태가.
상태가 좋다.
예.
어. 더군다나 일본 차, 일본 차인데, 예?
이, 정- 이 정도 저기 뭐야, 연식 대비 주행이 있잖아요.
음.
또 많이 뛰었잖아.
몇 년씩, 아니, 몇십 년씩이에요?
이천,
이천칠 년식.
이천칠 년씩?
이천칠 년.
음.
항상 뒤에 물 나오니까 더워도.
물 나오죠?
그럼 지금 더워도 더워도 물 나오고.
누가 믿냐고. 이것 때문에 환자들 다, 다 되는 거 아니냐고. 예? 전 세계가 빨리 알아들어야 된다고, 이 기술을. 나하고 장난질 안 되니까 누구든 간에. 진짜로.
그리고 이쪽에 연비가 공식 연비 나는 차에 딱 찍혀 있어요.
예. 예. 예, 죽인다고. 얼마 나와요?
십이 킬로미터 나오지.
근데 지금 얼마 나와요?
십이 킬로미터 나온다고. 원, 예, 원래는 십, 십 킬로미터 나오게 돼 있잖아, 차가.
지금은? 아, 십이 킬로미터 나오는데 지금 십이 킬로미터 나오, 이 킬로미터 더 늘어났다?
그렇지, 이 킬로미터.
지금도 정법을 못 따라하는 거야. 이 킬로미터만 더 늘었다는 거 봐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매일매일 주, 그 주행해서 나오는 연비가 있고, 그거는 뭐 십육 킬로미터도 있고 십오 킬로미터도 있고 그래요.
음, 약간 이겠지. 음. 어, 그래? 예.
근데 이제 평균이지.
평균. 어.
기계에 딱 찍혀서 있는 거야.
그러면 이 킬로미터로 총, 총, 총괄한 거야. 그죠? 키로수를 더 탄다.
그렇지, 총괄이지.
예?
그렇지.
공식 연비를 통, 공식 연비 나온 거 아니야. 원래가 모든 차가.
예.
예, 예형 차가 있지만 원래가 된 거, 이거는 급증했던 거.
보통 그전에는 한 구 킬로미터 찍혀 있었어요, 거기에.
음. 얼마야? 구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아, 구 킬로미터 탄 지금 삼 킬로미터 늘어났다.
예, 근데 지금 십이 킬로미터로 딱 찍혀 있지.
아, 삼 킬로미터로 늘어났다. 그러면 얼마냐고 돈이 따지면.
음. 그렇지. 하여튼 뭐 여기 뭐 연비 좋아.
연비 좋죠?
대표님, 이게 씨에스 찍으면 글씨가 정확히 나오잖아요.
예, 얘기해보세요. 네네네. 아, 깨끗하네.
등록증하고 우리 지금, 지금 자동차 종합검사 결과표거든요.
그러네. 나한테 다 보내주시라고. 이거 다 이따 보낼 거야, 다.
근데, 근데 동의를 어디야? 아니, 잠깐만. 동의를 어디야 돼? 이게 지금 자동차 등록증에 보면 주민번호 나와 있거든요.
음, 음. 아, 그건, 그건 난 안 쓸 거야.
아, 이걸 내가 지울게.
응.
잠깐만. 지울 방법이 있어.
아, 시-, 어, 지울 지우든지.
왜냐면 이게, 자, 지워, 잠깐만 지워드릴게.
기술걸. 음. 우리 본부장님 하라고.
음. 이게 누가 봐도 정확한데 주민번호를 지워야 돼.
음.
주소하고.
그래, 그래라, 그럼. 어, 어.
잠깐만요. 내가 해드릴게. 이제, 이제 이런 자료가 모이면 환경부에서도 어떻게 방법이 없지.
그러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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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잖아.
인천에 천마, 천대, 뭐 서울에 이천 대 이렇게 싸, 만 대, 이만 대 쌓여가잖아.
음. 그러니까 이게 닛산, 닛산 차에 달았, 일본 차에 달았다는 게 중요한 거야, 나는.
아, 이게 일본 차고 뭐가 이게 된다는 것을 이제 증명에 대한 자료가 필요한 거지.
예? 증명된 거예요. 그죠? 예.
맨날 대표님처럼 막 무대표식으로 가서 이거, 이거 아무 필요 없어요, 이거는.
나 기술자지. 내가 뭐 연구원, 연구만 할 줄 알지. 관리를 못 하다가 내가 힘들었잖아. 이렇게. 십 년 동안 현대자동차가 나하고 미팅하면서도 이렇게 날 힘들게 하냐고. 내가 안 믿어. 내가 그대로 공개할 거야.
아, 힘들게 한 게 아니라 대표님이 힘들게 한 거지. 가가지고.
그래, 알아. 내가 인정할게.
모든 게 절차가 있는 건데 무조건 가가지고 외치면 되나 뭐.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영상도 이렇게 찍지 말고 제대로 찍으세요.
아니, 안 찍는 거야. 얼굴 때문에 안 찍으려는 거야.
그냥 아무튼 아무 그냥 올리지 마시고.
아, 조심하, 조심하고 있어요. 아이고.
아니, 또 원시적인 게 좋긴 좋아.
지금
자연 그대로라는 거야.
<laughs> 자연 그대로 좋긴 좋아.
그치, 나는 진속해.
그래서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게 올리면 어떡해.
내용 알게끔 할 거니까 다시 그대로 보낼 거야.
어.
한글 듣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분들이.
그 편집하는 방법을 좀 배우세요. 어, 엄청나게 올라와 있던지.
알았어. 가르쳐줘. 너무 밝게 많아. 너무 밝게 많아. 죽은 날까지 볼 테니까. 여기에서만 찍어서 올릴 거고 두 가지를 보낼 거야, 일부러. 예.
그래서 이게 내가 지금.